관심 조금 보이다가 너무 휙 변해서 그것도 조금 아쉬웠고 뒤에가.
거기도 그래서?
어, 내가 아까 나는 컨디션이 안 좋아서 한 행동이었는데 거기에 바로 이렇게 좀 딱 그냥 자리 옮겨버리더라고.
근데 아까 아 그랬어?
음, 일대일 대화할 때는 텐션이 좋았는데 좀 약간 오해할 수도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지.
바로 저렇게 또 변할 수 있는 사람이면.
음. 그 그래서 근데 갑자기 왜 어떻게 나한테 와가지고 얘기, 얘기한 거야 근데?
I think 확실히 우리는 내가 우리는 서로 이성에 관심이 없잖아, 이성적으로, right?
음. 오케이, sure, 오케이.
그래서
아니야.
Damn.
아니, 지미 씨는 지금 다 열려 있어.
Oh,
너무 대놓고 야 너는 아니다.
어, 지미 씨는 다 열려 있는데 왜 그래?
너는
그래, 저거 봐. 저렇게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은 모든 얘기든 서로 편하게 한다니까.
너무 편하게.
그래.